월말 김어준의 김어준입니다. 관련 서적 백 권을 집필하신 미술평론계의 은둔 최강자 독일 박사 노성두 박사님 나오셨습니다. 안녕하십니까.
안녕하세요.
<laughs> 선생님 인사 톤을 바꾸셨네요. <laughs> 자, 이런 유머는 없었다. 고유의 이 템포와 언어로 듣도 보도 못한 유머를 작렬하셔가지고 팬들이 나날이 늘어가고 있습니다.
팬이라고 하지 말고 네. 팬덤이라고 하면 어때요?
팬덤 좋습니다. 팬덤이 나날이 형성되어 가고 있습니다. 자, 오늘은 미술을 하신다고 해서 제가 기대가 큽니다. 저희가 미술 분야가 비어 있었거든요. 예. 오늘은 어디로 가십니까?
일단 이제 고대 로마, 그리스 뭐 이쪽부터 시작하는 게 좋을 것 같습니다.
로마 그리스. 예.
우리 영혼의 뿌리, 아, 조형의 교과서. 아, 저도 기대되네요.
<laughs> 이, 이 유머는 아무도 흉내낼 수가 없어요. <laughs> 자, 그리스 로마
네, 오늘 라오콘이라는 대리석 조각 작품에 대해서 다룰까 합니다.
라오콘. 라오콘. 라오콘이 제가 거의 유일하게 알고 있는 조각인데, 로댕을 제외하고는.
밀로의 비너스,
아, 알죠. 그것도 참. <laughs> 제가 이걸 알게 된 거는 그 라오콘 군상이죠, 군상. 배낭여행 시절에 로마를 갔는데 바티칸에 가면 바티칸 뮤지엄을 가게 되고, 다른 나라에서는 이제 보물 취급받을 것들이 이발소 그림처럼 막 걸려, 걸려 있잖아요, 복도에. <laughs> 쭉 지나가다가 정원이 하나 나온단 말이죠. 팔각형으로 생긴. 그때까지 몰랐어요. 근데 그 대리석상 앞에 하나 가지고 모두가 사람들이 사진을 찍는 거예요. 저도 그 사진 찍었죠. <laughs> 그래서 알게 됐어요. 아, 이게 라오콘이구나. 그리고 이걸 제가 또 한 번 봤습니다. 어디서 봤냐면, 여기까지 말하면 제가 아는 지식의 전부인데, 그 우피치 미술관, 로마를 먼저 갔다가 그 다음에 피렌체 우피치를 갔거든요.
우피치가 아니고 우피치입니다.
우피치 갔는데 어, 그게 또 있는 거예요, 거기에. 이게 왜 똑같은 게 여기 있지? 여기까지가 제가 아는 정보입니다.
그래서 고대 걸작들을 보고 야, 이게 그 아름다움의 정수다 이래가지고 이제 많이들 뺏겼어요.
아,
그래서 이 레플리카라는 개념이 있고 카피라는 개념이 있는데,
예. 어, 다릅니까, 그게?
보통 이 카피는 다른 시대, 다른 작가, 아, 다른 재료, 어, 뭐 다 카피라고 그래요.
어, 어,
그러니까 고대 그리스 작품을 로마 시대 때 카피를 했다.
어, 어,
로마 시대 작품을 르네상스 시대 때 카피를 했다. 근데 레플리카라고 한 거는 어떤 조각을 만들었단 말이에요.
예,
근데 어떤 분이 와서 보고 어 이거 너무 괜찮다. 우리 집에도 하나 갖다 놓고 싶다.
어, 아,
똑같은 거 하나 만들어 달라. 아, 그러면 같은 작가가 아, 대개는 이제 같은 재료로 같은 공방에서 이제 제작을 합니다.
아.
그 로댕의 지옥문 이런 거 뭐 여러 개 있잖아요. 아, 그런 거 이제 레플릭이라고 할 수 있죠.
그러면 우피치 미술관에 있는 거는 레플리카입니까?
그거는 고대 작품을 르네상스 후기에 매너리즘 시대 때 복제를 했기 때문에 그건 이제 다른 시대 다른 작가.
그건 카피고, 동시대에 한 작가가 여러 점 만드는 것을 레플리카라고 했다.
예. 여러 점 만들고.
그러면 아, 제가 본 거는 카피 작품이라는,
그렇죠. 로마 바티칸에 있는 라오콘 이 미터 팔 센티미터짜리 이것도 카피일 가능성이 커요.
예. 아, 그래요?
어, 그 원작이 이제 사라지고 카피만 남았다. 뭐 이렇게 볼 수도 있는 거죠.
아, 이게 그렇게 오래된 건데 카피예요?
지금 약간 의견이 엇갈리긴 한데 어, 카피라고 보는 쪽이 이제 다수 의견입니다.
예. 어, 오리지널이 따로 있고 그걸 보고 다른 시대의 누군가가 만들어낸 것이다.
그렇죠.
근데 그 오리지널을 찾을 수가 없나 보죠? 그러니까 바티칸 정도 되는 곳에서 저걸 카피를 갖다 놨겠지?
보통 이제 오리지널이 청동인 경우가 많은데 청동 이제 크리스찬들이 이제 다 녹여가지고 뭐 십자가 만들고 향로 세례반 만들고 뭐 이런 식으로 재활용을 다 해가지고 지금 이제 대부분 없어요.
아, 정동.
뭐 테오도시우스 황제라고 아시잖아요. 그 양반이 이 앞으로 이제 이교 숭배 금지, 올림픽 경기도 앞으로 하지 마라.
모릅니다. 아, 아,
제우스 신전 문 닫아라. 뭐 그러니까 올림픽 경기 우승자들 그 동상 쭉 세워놓고 싹 다 녹여가지고
아,
재활용을 했죠. 이 서기 사 세기, 오 세기 예.
아하.
집중적으로 이제.
천오백 년 전에, 천육백 년에 그렇죠. 개신교가 힘을 얻으면서, 그러니까 우상숭배처럼 바라봤구나, 그거를.
그렇습니다. 그래서 우리가 고대 조각을 볼 때 그 기준 중에 하나가 아, 이게 오리지널일까 카피일까?
아, 예.
만약에 카피라고 본다면 원작의 재료가 뭐였을까?
어,
뭐 이런 데 대해서 일단 물음표를 하나 딱 받고 시작을 해야 됩니다. 그 예를 들어서 라오콘 보세요.
아,
이게 뱀 같은 게 있잖아요. 뱀이.
뱀 두 마리 있죠. 예.
근데 뱀 자세히 보면 미끈하단 말이야. 근데 뱀이 미끈한 뱀이 없잖아. 다 비늘이 있는 거 아니야. 근데 이 대리석에는 비늘이 제대로 표현이 안 돼 있어요. 비늘 없이 그냥 재현하진 않았을 거란 말이에요. 그러니까 여기 이제 채색을 했을 것이다. 뱀 눈도 막 불길이 타오르는 것처럼 빨간 빛이었다. 아, 그, 그렇게 이제 써 있는데 베르길리우스, 아, 베르길리우스라고 있어요.
아, 아하. 그 어디 써 있습니까, 그게? <laughs> 아, 이 라오콘 군상에 대해서 처음으로 설명한 사람이 그 사람입니까?
어,
여러분.
아, 사실 이제 기원전 오 세기, 사 세기 때 이미 관련 기록들이 있는데 그 상세한 최초의 기록이라면 베르길리우스라고 할 수 있는데 베르길리우스도 이제 한참 뒤진 거죠, 그죠?
베르, 베르길리우스.
남아있는 것 중에는 가장 신뢰할 수 있고
어. 베르길리우스가 언제적 사람입니까?
일 세기죠.
그 사람 오래된 사람이네.
이게 이제 카피냐 오리지널이냐. 그러니까 우리가 예를 들어서 찻잔이나 접시나 딱 보면 패턴 같은 게 울퉁불퉁하기도 하고 뭐 하면 야 이거 금속재 저 은재나 뭐 이런 금속재 접시를 본 떠서 이 그릇으로 구운 거 아니야?
예. 예.
이게 도자기 자체는 이제 테라코타를 구운 거겠지만 이 패턴은 금속재를 흉내낸 것 같다.
예.
그런 느낌이 들 때가 있잖아요. 아니면 라탄 바구니 이런 그 가로 세로 직조가 있는 그런 그릇도 있는 거 아니에요, 그죠?
예. 아, 그렇죠. 그런 거 있죠.
어, 어, 그럼 이거를 이제 아,
아, 그, 그런 거는 대나무를 직조했다든가 그걸 본떠 가지고 만든 거 아닌가?
어, 그거를 본따서 만들었던 거예요.
어.
예.
그런 것처럼 이 대리석을 봤더니 애초 원재료는 청동 아니었나?
그러니까 이게 최초의 그 프로토타입이라고 생각하지 말고 뭔가 사라진 원작이 있고 거기서부터 이제 파생이 파생일 수도 있고 우리가 이제 임대줄 때도 전대도 있고 전전대도 있고 있잖아요.
어. 아.
그런 것처럼 그러니까 우리가 이 작품을 볼 때 이 작품 속에서 그러니까 희미한 원작의 그 그림자를 들여다봐야 돼. 그러니까 팔림세스트라는 거 있잖아요. 그러니까 레몬즙으로 글자 써놓고 이제 딱 모닥불 앞에 불길 쬐면 글자가 딱 올라오잖아요.
예. 예, 예. 어, 비밀 편지는 예전에 썼, 그렇게 썼다고?
어, 그, 그게 이제 팔림세스트인데 어떤 작품, 그게 이제 처음이라고 생각하지 말고 그 뒤에 뭔가가 있다.
예. 그,
아, 당연히 그렇지 않겠어요?
어,
카피일 수도 있다. 아,
이게 적어도 한 이천 년 정도 된 거죠, 이게.
그렇습니다.
그런데 요 이천 년 정도 된 요 라오콘 군상, 그래서 바티칸 뮤지엄에서 딱 모셔놓은 거, 요 군상도 이게 오리지널이 아닐 가능성이 높다.
그렇죠.
아, 엄청 오래된 거네, 그러면.
자, 그럼 여기서부터 출발점을 삼아서 혹시 곰브리치가 또 잘못했습니까?
곰브리치는 이 작품이 헬레니즘 작품이라는 거예요.
아, 또 목소리 톤으로 봐. 곰브리치가 또 잘못한 것 같은데. <laughs>
어, 그래서 이거를 이제 딱 서양미술사 책에다 도판을 실어놓고 어, 이건 헬레니즘의 걸작이다.
예.
그렇게 얘기를 하는데 아닙니다. 이 작품은 이 서기 일 세기 티베리우스 황제 시대 때 제작이 된 거예요.
아닙니다.
곰브리치 책에다 뭐라고 써놨냐면 기원전 백칠십오 년에서 기원전 오십 년 뭐 이런 식으로 써놨어요.
예.
아닙니다.
아닙니다.
기원 후 이십 년에서 삼십 년 그 사이에 제작이 됐을 거예요.
어. 한 백 년 정도 잘못 본 거네요.
그렇죠.
어, 곰브리치는 왜 그랬답니까? 네.
책을 많이 안 읽었던 수도 있고.
<laughs> 책을 많이 알겠다. 왜 곰브리치의 추정은 틀린 겁니까, 그러면?
이태리 로마 있잖아요.
예.
로마에서 남쪽으로 가면 나폴리가 있고, 해안도로를 이제 좀 확장을 하자 해가지고 이제 도로 닦다가 그 중간쯤에서 스펠롱가, 그 스펠롱가 지역에서 막 땅을 파는데 어마어마한 대리석 덩어리하고 막 나온 거예요.
예, 예. 어.
뭐지 하고 이제 막 본격적으로 파봤더니 고대의 거대한 왕실 유흥 공간이라고 할까? 그러니까 수영장도 있고 연회장도 있고 막 이 동굴을 파가지고 조각 작품도 늘어놓고 막 어, 그런 거예요.
어. 어. 어, 왕실의 휴양지 이런 거였나? 어.
수영장 안쪽에 조그만 섬 모양으로 만들어가지고 거기에다가 스킬라 조각상을 이제 세워놨어요.
예.
오디세우스 아시잖아요. 그 스킬라라는 이제 바닷괴물한테 잡혀가지고 막 고초를 당하는데 엄청난 크기의 여자 괴물입니다. 그리고
트로이 전쟁을 이기고 이제 그리스로 돌아오는 와중에 겪는, 예.
돌아오는 길에, 에, 맞습니다. 책 많이 읽으셨나 보네. 허리에 막 개가 막 이빨을 으르렁거리고 뭐 이런 이상한 괴물이 있어요.
<laughs> 그래서 있어요.
바다 괴물인데.
<laughs> 또 개가 나온 겁니까?
그 작품에 배전에 서명에 이렇게 적혀 있습니다.
예.
세 명의 조각가 하게산드로스, 폴리도로스, 아테노도로스가 이 작품을 제작했다. 그 휴양지 거기서 황실 조각 공방에 근무하던 조각가들이란 말이야.
예. 스킬라 그룹을 조각한 사람이 세 명의 조각가였다.
그룹을 조각한 조각가. 근데 그 조각가 이름이 거기 이제 이 작품에 이제 적혀 있는 거예요.
아, 적혀 있는데 그 사람들은 그 당시 왕정 조각가 뭐 이런 거네요, 말하자면.
그렇습니다.
어.
또 다른 문헌 기록을 하나 갖고 있는데 플리니우스라고 있습니다. 그 플리니우스가 쓴 책을
절대 못 외우겠다. 무슨 이름들이 너무 많아가지고. 예.
쓴 책을 보니까 거기 이제 이 세 조각가 이름이 나오는 거야.
아, 플리니우스는 또 언- 언제적 사람입니까?
플리니우스는 서기 일 세기 티투스 황제 친구였다고 그러니까 자기 책도 티투스 황제한테 헌정했어요.
<laughs> 서기 일 세기.
아,
전부 다 이천 년 전 이야기네요. 예.
옛날에는 황제한테 헌정해야지 또 연금 같은 걸 받고 그러니까.
어,
그러니까 요즘 같이 뭐 책 팔아서 그런 개념이 아니고 이 헌정하면 어 고맙다고 그러고 이제.
어, 어, 황제를 위해서 이제.
아, 그렇죠. 서기 칠팔십 년경 이 책을 이제 집필했는데 라,
그 시절에 그러면 노성두입니까?
플리니우스는 목욕탕에서 목욕을 하면서도 책을 읽었다는 사람이에요.
예.
그러니까 자기가 직접 책을 읽진 않고, 아 옛날 영화 보면 그런 거 있잖아요. 귀족들 옆에서 책 읽어주고 뭐. 책 쓸 때도 자기가 안 쓰잖아요. 뒷짐지고 이제 불러주면 뭐 쓰는 사람 따로 있고.
어쨌든 그 시절에 미술사학자입니까?
박물학자, 자연학자.
자, 그러니까 그 시절에 노성두 박사님 맞네요. 예. 플리니우스?
글쎄요.
<laughs> 글쎄요, 갑자기. 맞는 걸로 하죠. <laughs> 왜냐면 선생님이 그 시절에 있었으면은 <laughs> 플리니우스처럼 책을 쓰셨을 것 같으니까.
플리니우스 이제 대학자라고 할 수 있고요.
예.
부끄럽습니다.
부끄럽습니다. <laughs> 이 양반이, 예.
근데 이 작품이 처음 발굴된 게 천오백육 년인데
아, 이 지금 라오콘 군상이 발굴된 건 천오백 년이네요.
맞습니다.
그러면 그로부터 지금 말씀하신 연대로부터 천오백 년 후네요. 지금 발견된 거는.
그렇죠.
근데 라오콘 군상에 대해서 언급한 것은 그로부터 천오백 년 전에 이미 언급한 사람들이 있다. 그 시절에 노성두 박사님, 플리니우스 노가 뭐라고 그랬습니까?
그 이 작품이 제작되고 나서 이제 한 두세 대가 채 못 흘렀을 한 오십 년쯤 지나서 플리니우스가 이거를 보고 이 기록을 남겼단 말이야.
예. 예.
내가 티투스 황제의 도무스에서 라오콘을 봤는데 이 라오콘이라는 작품은 로도스 출신의 조각가 세 명, 하게산드로스, 폴리도로스, 아테노도로스 이 세 사람이 제작한 것이다.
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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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
공동작업이다 라고 기록을 놔뒀어요.
누가 만들었는지 기록을 남겨놨구나.
어, 그게 이제 서기 칠팔십 년경인데,
칠팔십 년.
근데 그로부터 약 천오백 년이 지나가지고 천오백육 년 일월 십사일에 이게 이제 발굴이 됐단 말이야.
그러면 곰브리치는 지금 말씀하신 플리니우스 노의 자료를 못 본 겁니까?
아까 그 스펠롱가 발굴 있잖아요.
예. 예.
그 이제 해안도로 파다가 어, 거기 이제 스킬라 그룹 발견하고 로도스 출신의 세 조각가 이름이 오디세우스가 타고 있는 배, 배에 새겨져 있다는 사실을 그게 이제 논, 논문이 나와 있는데 그걸 이제 안 읽은 거예요.
예. 처음에 파다가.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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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예.
근데 읽었을 수도 있어요. 문제는 이제 서양 미술사라는 그 책이 굳이 개정판을 안 내도 잘 팔린단 말이에요.
예. <laughs> 그러니까 책을 처음 썼을 때는 몰라, 몰랐던 게 틀림없고 나중에 알았다 하더라도 개정을 안 했다.
아, 그렇죠. 그러니까 책물을 유기한 거나 마찬가지죠.
이 책을 처음 썼을 때는 스켈라 그룹에서 새 조각가 이름이 그 세상에 알려지기 전입니까?
그렇습니다.
아, 하여튼 틀렸네, 곰브리치도.
그래서 헬레니즘 조각이라고 한 건 틀리고요.
어, 틀렸구나. 네.
제정 초기다. 아, 아우구스투스 하면 티베리우스니까 제정 초기 뭐 이렇게 이제 봐야 다.
어. 아하. 그래서 초기다. 그러면 천오백 년이나 이게 땅 밑에 파묻혀 있었습니까? 어디서 발견하는 거예요?
콜로세움 있잖아요.
콜로세움, 예.
콜로세움에서 약간 동북쪽으로 가면 그 인근에 원래는 이제 에스킬리노 언덕 이 도무스 아우레아라고 네로 황제의 황금 궁성, 아, 그 자리인데요. 펠리치 데 프레디스라는 이태리 농부가 포도 농사를 좀 지어야 되겠다 하고 이제 땅을 좀 샀어요.
예.
땅을 매입한 시점이 천오백사 년입니다. 딱 파는데 구덩이가 허물어지면서 밑에 공간이 나오고 거기 딱 라오콘이 나오던 거예요.
어, 밭, 밭 밑에서요?
그래가지고 깜짝 놀래가지고 야 이거 어, 뭔가 나왔다.
어.
그때가 이제 율리우스 이 세 교황 시대인데 그 양반이 이제 로베레 가문 출신이잖아요. 원래 로베레 가문 출신인데 이제 고대 조각 뭐 이런 데 관심이 많아요.
다 모르는 사람들이네. <laughs>
저기 교황 선출할 때 콘클라베 있잖아요.
예, 예. 콘클라베 알죠?
미켈란젤로 그 천정벽화 있고
예, 시스티나 성당. 예.
시스티나 경당이 식스투스 사 세의 경당이거든요. 그 식스투스 사 세도 로베레, 그러니까 율리우스 그 쪽이잖아요. 그 일단 고대 조각이 근상이 나왔다 하면 이제 일단 두둑하게 뭘 주는 거예요.
모르죠. 그 집안입니까, 그쪽이?
연금도 주고. 이 사람도 연금 받았어요.
어.
이 꽃갱이질 하다 연금 받게 되는 거예요.
아, 그 교황이 미술품에 대한 조예 깊어가지고, 야, 그 뭐 파다가 나오면 다 가져와.
맞습니다.
내가 살 테니까. 이런 겁니까?
인문주의 교황이라고 합시다.
어. 뭐 인문주의 교황으로 유명한 사람인가 보죠, 그 사람이?
그렇죠.
이름, 이름이 어떻게 된다고요?
율리우스 이 세.
율리우스 이 세.
미켈란젤로한테 돈 떼먹은 사람 말이야 있어요. 근데
<laughs> 이 사람이 또 <laughs> 미켈란젤로 <laughs> 대급을 안 줬어요?
그 양반 이제 자기 죽으면 영묘를 하나 세워달라.
예.
미켈란젤로한테 맡겼는데 이 미켈란젤로 모세상 아시잖아요.
모세상, 예.
어, 모세 이렇게 이제 확 눈 부라리고 뭐 그것도 원래 이제 율리우스 이 세 건축 영묘 거기 이제 들어갈 조각이었는데 돈 안 줘가지고 다 뿔뿔이 흩어진 거 아니야. 루브르 박물관에 가면 미켈란젤로 이제 저, 저 무슨 노예상들 있잖아. 노예상, 노예상 있는데 그것도 원래 돈 못 받아가지고 미켈란젤로 아버지가 프랑스에 팔아먹었어요. 그래서 지금 루브르에 가 있는 거란 말이에요. 근데 어쨌든 이 율리우스 이 세한테 농부가 펠리체 데 프레디스가 어, 이 물건 하나 나왔습니다.
근데 어쨌든,
이렇게 전가를 보냈더니 당장 수배를 해가지고 그 당시에 슐리오 쌍갈로 쌍갈로가 그때 그 당시 나이가 육십일 세였어요.
아, 쌍갈로도 사람 이름입니까?
아, 쌍갈로.
<laughs>
야, 그 뭐 나왔다는데 네가 얼른 가서 보고 와.
쌍갈로는 뭐 하는 사람입니까?
조각가지. 근데 옆에 미켈란젤로가 있다가 어, 저도 좀 그때 미켈란젤로가 천오백육 년인데 이 사람이 이제 천사백칠십오 년생이니까
어. 아직 덥네요.
서른한 살이죠, 그죠?
어.
서른한 서른한 살짜리 미켈란젤로가 이제 자기도 따라가겠다는 거야.
어, 육십 대 거장 조각가 옆에 저도 데려가 주세요 해서 갔어요.
아, 딱 갔는데 그 땅에 막 파묻혀 있는 거 아니야. 그런데 그거를 보고 그 쌍갈로가 어, 이거 라오콘이구나 그런 얘기를 했다는 거예요.
보자마자.
어, 그 참 신기하죠, 그죠?
그러니까 요 모양의 라오콘이 그 이전에 천오백 년 동안 없었는데 보자마자,
없었어요. 어, 야, 이거 라오콘 아니야?
어,
어, 그랬다는 거야. 그 어떻게 알았겠어요? 뱀 두 마리.
음,
그 신기하죠, 그죠?
카피가 계속 유지되어 왔기 때문에 한 게 아니라 자기들이 스토리를 아니까, 아, 이거는 라오콘을 재현한 동상이구나. 딱 안 거구나. 음.
그, 그게, 그 부분이 참 신기한데, 아까 티투스 황제 친구였다는 그 플리니우스 있잖아요. 대, 대학자.
플리니우스. 예. 예.
원래는 이제 군인이고 지중해 함대 사령관 했는데 이제 워낙 지식에 대한 갈증.
어.
아, 공부 많이 한 사람이야. 플리니우스가 책을 이제 서른일곱 권을 썼는데 그 책에 이 얘기가 나와요.
어.
세 명의 조각가가
예.
이 라오콘 이 주제를 제안하고 한 덩어리로 만든
음.
작품이고 뭐 이런 식의 이제 기록을 이제 남겨놨는데 그게 그 방대한 분량 중에 몇 줄이잖아요.
예. 예.
그러니까 이 쌍갈로 정도 레벨의 예술가들은 벌써 알고 있었던 거예요. 그걸 플리니우스들이 다 외우고 있었던 거예요.
어. 어.
머릿속에 환하게.
그게 소실됐나 본데 그때 그런 게 있었구나 하는 거를 쌍갈로는 머릿속에 있었구나.
머릿속에, 머릿속에 책 수천 권이 들어가 있었던 거예요.
보자마자
미켈란젤로도 보면 플로티누스 주해 같은 거를 막 방대하게 붙이거든요. 수천 수만 권의 책이 미켈란젤로 머릿속에 다 들어가 있는 거예요. 바흐가 뭐 천곡을 작곡을 했다 이러면 야 이거 미친 거 아니야? 뭐 이거 그게 어떻게 가능하지? 헤겔이 책 써놓은 거 보면 이거 야 이 손가락 아파서 어떻게 썼어? 뭐 이런 생각 하잖아요, 사실은. 옛날 사람들은 휴대폰 같은 것도 없고 그죠? 그러니까 막 그저 하는 거야, 그냥 그저 하는 거야.
<laughs> 달리 놀 게 없으니까
와, 어,
<laughs> 어디 게시판 가서 볼 데도 없고.
예.
<laughs>
이게 제가 이제 공부할 때 이제 책방에 가서 참 세네카 아, 이를 오늘 한번 읽어봐야 되겠다 하고 이제 딱 이거 얼마입니까 하면 아, 이십 유로야. 딱 그러면 어, 왜 이렇게 비싸? 근데 이 고대 문헌이 막 다 뿔뿔이 흩어지고 찢어지고 막 또 글자 막 덧붙이고 해가지고 온갖 이상한 버전으로 수도원 지하실 막 곰팡이 피고 이걸 갖다가 다 모은 거 아니야. 모아가지고 문헌학자들이 다 A, A 다시, B, B 다시 뭐 이걸 쫙 해가지고 만들어 놓은 거 아니에요, 그죠? 그 수백 년의 노고를 생각하면 이십 유로가 아깝지가 않더라고요. 책 사야 됩니다. 책 사야 돼요. 공짜로 다운받는 게 안 좋아요. 아, 책 사세요. 어쨌든 그 책을 다 외우고 있었던 거야, 상갈로가.
그래서 보자마자 알았다.
우리가 예술가들 무시하면 안 됩니다.
무시하지 않도록 하겠습니다.
알겠습니다.
<laughs> 알겠습니다. 자, 그래가지고 상갈로 가서 보자마자 눈치챘고 미켈란젤로 역시 마찬가지로 아, 이것은 라오콘이다. 그러면은 이제 엄청난 발견인 거 아닙니까? 그죠?
그렇죠. 이게 왜냐하면